왜 요즘에 그 악플의 밤이라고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네.
설리 나왔던.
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어저껜가? 설리 그 연예인 죽었다 했을 때 나하고 직접적인 상관은 없지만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음,
믿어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가상세계에서의 상처도 많이 받고 또 때로는 상처를 주는 입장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런 마음을 조금 어떻게
그래 요즘에 악플들이 너무 많죠. 이렇게 이제 저도 어차피 템플스테이를 하다 보니까 이제 밖에 그런 상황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보면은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아, 도대체 이런 글을 쓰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런 악플들을 다룰까라는 그런 생각을 문득문득 할 때가 있었었거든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의 성향을 보면 아마 좀 상처를 많이 받았던 사람들일까라는 생각이 첫 번째 들고, 근데 이런 악플로 인해서 내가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도 해봤어요, 스님도. 근데 이제 스님이 이제 본인이 아니니까 본인이라면 얼마나 괴로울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그냥 제3자 입장에서 이제 부처님 가르침을 빗대서 이야기를 하자면, 내가 직접 그 사람을 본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의 그냥 말뿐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연습도 하는 것 좋아요.
음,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이런 사람은 이렇게 글을 썼구나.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단어가 뭐뭐구나, 뭐뭐겠지, 그랬구나, 그랬겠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냥 대수롭지 않게. 왜 요즘에 그 악플의 밤이라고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네.
설리 나왔던.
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어저껜가? 설리 그 연예인 죽었다 했을 때 나하고 직접적인 상관은 없지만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음,
믿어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이게 사람을 말로써 사람을 죽일 수도 있구나. 근데 그 말 대신에 글로써 사람을 죽일 수도 있구나. 그 어떤 사람이 쓴 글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느껴져요. 아, 이 사람이 참 깐깐하구나도 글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어차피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네.
우리 강사님이 스님을 모르듯이 스님도 강사님을 몰라요. 모르는 상태에서 쓰는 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나를 모르는 상황에서 글을 썼구나. 나는 안 그런데. 이제 이게 자존감이죠.
음,
그래서 스스로를 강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 입을 뭐라고 했냐면 구시화문이라 그랬어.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입은 재앙의 문이다.
어,
혀를 도끼에 비유를 했어요. 이 도끼 한 자루 가지고 사람들을 아프게 찍어요. 그리고 나도 아픔을 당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죽했으면 침묵은 금이다라는 말이 속담이. 그냥 글뿐이에요. 그걸 읽었을 때, 오, 이 사람은 이런 글을 썼구나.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알지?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닌데 라고 체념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상의 중심이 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위 것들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그렇지만 타인을 아프게 하거나 타인을 피해가 가진 않게 해라. 그 선에서 너는 세상의 중심이기 때문에 중심을 잡고 기다리면 언젠가 기회도 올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악플에 대해서 쉽게 넘어가시는 분들은 자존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자존감이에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 응? 내가 숨쉬는 이유, 내가 어떤 색깔을 좋아하고, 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그러니까 나 중심의 생각. 응? 그거는 전혀 나쁜 게 아니에요. 나 중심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게 악플이 와도 쉽게 견딜 수가 있어요. 요즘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현상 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말을 지어내. 그건 그 사람들이 그걸로 인해서 희열을 느끼는, 어떻게 보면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쵸? 정신이 이상한 사람 말을 내가 들을 필요는 없잖아.
음.
그냥 그렇게 놔버려. 이 사람은 그냥 이렇구나.